아이씨, 녹화를 안 하고 있었어.
미니언 생성까지
안 올 것 같긴 한데.
이렇게 와드 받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을 필요가 없어. 갑자기 뒤돌아오면은 답이 없거든. 이거 무서워.
음. 나 렌즈로
갑자기 우리 삼거리에서 5명 나타나면은.
바꿔올게.
아마 베인이 잘 살릴 거야. 아마 너가 그랩하면은 Q로 피하고 CS 사이에서 받아먹고 막 이러겠지.
음.
이런 경우 아 노틸이 아니라 나미 했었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다 생각하니까. 아 나 나미를 까먹고 있었네.
그냥,
아 맞아. 아 강한 CC, 확정 CC 아니면 나미가.
아니, 나미는, 어, 나미는 안 하고 싶었던 게, 그러면 람머스 혼자 앞라인 서야 돼서 후반 가면 너무,
아 근데 후반에 솔직히 앞라인 솔직히 람머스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긴 하.
그래.
당장 우리 중요한 게 지금 라인전인데 베인이 성장을 하면 못 막거든. 저거를 최대한 성장 못하게 괴롭혀야 되는데.
그것도 그러네.
뭐 베인 오면은 솔직히 라인전 이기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. 반반 어? 이거 잡았다. 쟤 뭐냐?
베인이랑 너무 먼 것 같아서 끌었어.
어 잘했어. 아니 좀 이상한 트롤인데 살짝 살짝 트롤 느낌 나는데 저거 말이 되나?
아니, 자기라도 밀어주려고 했던 것 같기는 해.
뭐야 아니 베인으로 밀 수가 없는데 선 이랩을. CS 씨. 멋졌다. 우리 라인전 계속 해도 된다. 집에 가서 뭐 템 사도 되긴 하는데. 풀 컨디션이니까 뭐. 나이스 잘 긁었다. 웬만하면 남이 저 유미 맞아주면 안 되는 거 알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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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Q 맞으면 피차. 베인 피라서.
아, 미니언 절대 안 넘어오긴 하네.
받고 한 해부터 먹고 집 가면 돼.
오케이. 나 렌즈라 와드가, 어, 오케이.
천천히 밀자. 땡기자.
집 가나, 설마?
아니야 아니야. 걸릴 거야. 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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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나오는데?
어.
Good.
그.
좋아요.
좋아요.
일곱? 일곱 집?
어 밀고 있어.
타이밍 딱 좋게 나왔다.
프리징 못 걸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았고.
미친듯이 괴롭혀야겠다.
나 이거, 아리 집 간다. 이러면 와드 박아줄 필요 없긴 해.
정글 탈론? 탈론이 bottom으로 올 생각을 할까 모르겠네. 잘 안 할 것 같긴 하거든. 베인 6렙 찍기 전에는 약해가지고.
Q! 각!
까비.
까비.
어? 이런. 왜 이렇게 아파? 거기 있어도 돼. 거기 있어도 돼. 아니, 못 나오게 그냥 경험치도 못 먹게 그냥.
아이씨, 뭐야?
이런 그런 거 맞아?
예측샷 뭔데, 이거. 아씨.
맞은가? 아니면 그냥 던져보는 건가?
텔론 미드.
쟤네 제 CS 다 버리고 있다.
나 타곤산 돌릴게. 이거 탱크 내가 먹을게. 두 개만 더 먹을게.
아, 나도 지우 최대한 천천히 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내가 먹을게.
베인 멘탈 나갔다.
<laughs>
내가 볼 때는 저 유미한테 성 나갔어.
바텀
저 듀오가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채팅 친다.
한 마리 지워주고.
가정할라 그랬는데 없네. 너무 멀어지네. 다행이다. 용은 안 치네. 용 치면 우리 밀어줘야 되나 싶었는데. 여보세요?
이제 벽 넘어갈 수 있지 않나? 탈론? 지금 치고 있으면 어떡하지? 벽 안 넘겠지. 저걸 넘어가진 않겠지. 뭐냐 얘. 끌자, 끌자. 그런 거. 베인 나갔나?
그런 거 같기도 하고.
근데 유미가 저렇게 하면 나갈만해.
베인 여기 있다.
아, 나갈만해 그러면.
<laughs> 베인 타워 앞에 있어.
근데 이거 밀린다. 결국에는 풀리네. 최대한 비교해보 싸워서 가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이거 내가 먹을게. 아!
음,
앞에 거 내가 다 먹을게.
음.
사곤사는 돌려야 돼서. 유충 먹었다.
뭐 먹으라 그래. 어차피 bottom은 베인은 끝났어.
<laughs>
미래가 없어 쟤는.
Bottom 끝.
킬 주워 먹는 거 아니고서는.
베인 계속 기다리고 있긴 한데. 이거 한 대, 어!
이게 템도 안 사.
아, 먹었다.
음, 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보자.
Good.
네, 가만히 있다가 죽었네.
채팅 <laughs> 쳤나 본데, 진짜.
라인 관리 당하니까는.
바로 밀어?
어. 유미는 뭐 다이브 해보자.
6레벨.
유미는 킬 줘도 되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
점멸 써도 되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쓸걸.
써도 되고 점멸 써. 유미는 킬 줘도 되거든. 야, 어?
맞디라면 뭐 이길 것 같아? <laughs> 2렙 차인데? 너 근데 mana가 없긴 하다.
걔 트롤 할 것 같았는데 안 하네.
적을
탈론 오는 거 생각하고.
맞네. 아, 탈론 아예 머릿속에서 지우고 있었어.
에휴, 왔지. 아, 이러면 약간 고통스럽긴 한데.
근데 온다니까는 좀 기다려서 만화 채워가지고 죽이지 뭐.
안, 안 줘버리고.
약 하나 먹어야겠다. 그냥.
응. 탈론 일단 뺐고. 오! 루시안의 신묘한 무빙. 각이긴 하거든요.
들킨 것 같기도 하고. 들켰나?
와드였니? 설마? 아닌데?
타기는 잘 느끼네. 그냥 궁 찍어도 되거든. 너. 전면 궁 찍어도 될 것 같아. 저거 그냥 거리 안 되면. 어? 탈론, 아, 탈론한테 궁 찍어줘.
찍긴 했어.
이러고 빠져. 나이스. 이러면 나 살았어. 오케이, 나이스.
좋았다.
꽝! 탈론 볼게, 나는.
난 저거 못 간다.
빠지시죠? 루시안 못 가요. 아유, 내가 막았다. 라인 밀고 싶어?
어, 밀어줘. 어, 밀어줘.
오케이.
후다닥 밀고 가자. 유미가 받아먹게 만들고. 한 대 쳐줘. 뒤에 있는 거. 어? 아, 저 맞네. 나이스. 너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돼. 또 끌고. 나이스. 좀 더 그냥 빼, 그냥 빼. 어, 까비.
이게, 그, 카사딘 궁 돌 것 같아가지고, 그냥,
1렙 궁은 그렇게 빨리 안 돌기도 하고 궁 왔으면은 역강할 수 있어.
아, 그래?
타워에 맞으니까.
음.
그런 방식으로 접근하면은 좀, 뭐야 이거? 템 잘못 샀나? 어, 다행이다. 베인은 게임 하기가 싫을 거야 지금.
<laughs>
<laughs> 진짜 어떡하냐? CS 38개 지금
직장 잃었다, 그냥.
6렙 찍은 것도 신기하네. 어떻게 6렙을 찍었냐 또. 이러면 이때부터는 킬 따기 좀 힘들어져.
좋아요.
도망갈 생각이 없, 도망갈 생각이 없어 지금.
탈론 위로 올렸다. 얘 뭐야? 나 봐줄래? 아니다. 탈론 보인다.
탈론 위에 어디야? 탈론 위래매.
탈론 위로 올렸는데, 유미가 뭐 탔거든? 빠지면서.
어, 탈론이네.
어. 블루 치고 있을지도. 아니면 바로 갔으면 여기 좀 있으면 나올 듯?
하나 먹어볼게.
응.
타워. 베인은 나갔나 보다. 안 되겠네.
<laughs> 안 오는데?
이게
<laughs> 그냥 성 나갔네.
나갈만해.
<laughs>
솔직히 나갈만해. 원딜 가능성으로 따져보면 무죄.
왔다, 왔다.
들어왔네 그냥.
왜 이래?
아, 야, 궁은 좀
아깝나? 나는 혹시, 아니, 혹시 뒤로 구를까봐.
아까도 그냥 들어온 거잖아. 그 뒤로 굴르면 그때 궁을 써도 늦진 않긴 한데 너 궁은 날 살려줘야 되는 궁이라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맞아, 맞아. 아,
탈론이랑 카사딘한테 써야 되거든.
어, 맞아, 맞아. 오케이, 오케이. 잠깐 잊었다. 신내다가.
그 무빙 자체가 저렇게 온 애들은 그냥 던지러 온 거라서 그냥 뚜벅뚜벅 오잖아.
음,
사거리를 재면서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몸짓 날 죽여라 하고 오잖아.
음, 음. 어디 가세요? top 봐주러?
top 제 미드 갈 생각 없으니까 top을 우리가 가서 저 죽여주고 유충 먹고 미드로 우리가 돌리면 돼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저 베인 저거 뭐라고 하고.
오케이, 오케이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겠지 집에 얘는? 아프네.
먹겠다.
어? 탈론? 탈론이 나 잡으러 오거든? 이거 봐줘야 된다 나.
음, 나 안 보이긴 했어. 아하! 여신을 죽었어. <laughs>
왜 제자리에 있다가 죽은 거야?
어,
나 도망간 줄 알았더니.
너한테 궁 꽂으려고 대기 타다가 여진해 죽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웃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이제 미드 밀러 가야지.
좋아요. 나 집 갔다가 갈게. 어, GG.
응. 이건
Bottom 차이!
개웃기네. 바텀 차이 맞.